특정 정당에 대해 종교에 가까운 강력한 지지를 보내는 현상은 현대 정치 심리학에서 매우 흥미롭게 다루는 주제라고 합니다. 그 핵심 원인을 7가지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1. 내 집단 편향. 우리 정당을 가족이나 공동체처럼 느끼며 내가 속한 집단의 승리를 곧 나의 승리로 동일시합니다. 2. 자존감의 투영. 정당의 성취가 개인의 자존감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정당이 비판받으면 마치 자기 자신이 공격당하는 것 같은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3. 확증 편향. 자신이 지지하는 정당의 유리한 정보만 수용하고 불리한 정보는 의도적으로 무시하거나 가짜뉴스로 치부합니다. 4. 인지 부조화의 해소. 만약 지지하는 정치인이 잘못을 저지르면 이를 인정하기보다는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을 것이라거나 상대 진영은 더 심하다는 식으로 정당화하여 심리적 불편함을 해소합니다. 5. 도덕적 우월감. 종교에서 이교도를 배척하듯 상대 정당을 단순히 견해가 다른 상대가 아니라 타도해야 할 대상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6. 집단 극화 현상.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만 소통하면서 그 신념은 더욱 극단적이고 견고해집니다. 7. 실존적 불안과 통제감 부여. 세상이 혼란스럽고 복잡할 때 정당은 명확한 해답과 소속감을 제공합니다. 종교가 삶의 가이드라인을 주듯 정당은 복잡한 사회 문제를 누구의 탓인가라는 식으로 단순 명료하게 설명해줍니다. 이는 지지자들에게 심리적 안정감과 세상에 대한 통제감을 부여합니다. 결론적으로 특정 정당을 향한 견고한 지지 이면에는 그 정당의 정책에 대한 합리적 판단에 앞서 이러한 심리적 기제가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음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